매주 목요일 경제브리핑 시간입니다. 이 시간은 격주로 국민연금공단 대구지역본부 연결해서 국민연금 정보 알아보는 시간이죠. 노후준비 서비스팀의 이애리 차장님 오늘도 전화로 만나보도록 합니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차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국민연금의 이애리입니다.
자, 오늘은 국민연금공단에서 제공하는 노후준비 서비스에 대해 좀 알아보는 시간 가져봤으면 하는데요. 차장님이 노후준비 서비스팀에 지금 근무를 하고 있죠.
네, 좋습니다. 저도 공단의 노후준비 서비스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자, 이 노후 준비는 초고령 사회에 대비해 사회적 부담을 완화하고 또 개개인들이 안정되고 행복한 노후를 대비하기 위해 꼭 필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네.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에 대해 준비를 해야 하는 것인지 먼저 말씀을 부탁드립니다.
네, 노후준비의 필요성에 대해서 너무 잘 말씀해 주셨고요. 노후준비는 한마디로 노년기에 발생할 수 있는 빈곤, 질병, 무위, 고독 등에 대해 사전에 대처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노후를 위해 재무, 건강, 여가, 대인관계에 대해 준비를 미리 하셔야 한다는 거죠.
네. 그러면 국민연금공단에서 국민연금을 바탕으로 하는 재무적인 것뿐 아니라 또 노후 준비를 위한 아주 다양한 여러 가지 서비스를 제공을 한다는 말씀 같은데, 국민연금 노후 준비 서비스에 대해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국민연금에는 과거 국민연금법에 근거하여 국민연금 가입자, 가입자이었던 자 및 수급권자에게 노후 설계 서비스를 제공했습니다. 그런데 2015년 12월에 노후준비지원법이 시행됨에 따라 우리 공단이 중앙노후준비지원센터가 되었고요. 서비스 대상을 전 국민으로 확대시키면서 명칭도 노후설계 서비스에서 노후준비 서비스로 바뀌었습니다. 노후준비 서비스는 재무, 건강, 여가, 대인관계 등 분야별로 적절한 노후 준비를 위해 제공하는 진단, 상담, 교육, 관계기관 연계 및 사후관리 등의 서비스를 말합니다.
네. 노후준비지원법에 따라 국민연금공단이 노후준비지원 사업을 수행하고 있다. 2015년 이전에는 국민연금법에 근거를 해서 이제 제공을 했던 것이고요. 이제 법률이 바뀌면서 현재는 노후준비지원법에 따라서 이제 국민연금공단이 법 관련해서 노후 준비를 지금 지원하고 또 여러 가지 관련된 활동들을 수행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군요.
네. 네, 맞습니다. 국민의 노후 준비에 필요한 사업을 수행하기 위해 국민연금공단의 중앙노후준비지원센터를 전국의 국민연금공단 지사에는 지역노후준비지원센터를 지정 운영하고 있고요.
네.
또한 40개 거점 지사에도 노후준비 서비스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그래서 이 국민연금공단에서 상속에 대한 강의도 하고 있고 또 부동산에 대한 강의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차장님이 근무하고 계신 노후준비 서비스팀 업무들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더 구체적으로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네, 노후준비 서비스팀은 노후준비 전문 상담사와 노후준비 전문 강사로 구성되어 팀을 이루고 있고요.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재무, 건강, 여가, 대인관계 이 네 가지 분야에 대해서 개인의 노후준비 상태를 종합적으로 진단하고 진단 결과에 따라 노후준비에 대한 취약점 보완을 위해 재무 영역과 비재무 영역에 맞춤형 상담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노후준비 전문 강사들이 제공하는 주제별 맞춤형 강의를 통해 노후준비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고요. 노후준비를 위해 타 기관에서 제공 중인 서비스의 이용이나 심층 상담이 필요한 경우 그 해당 기관으로 연계하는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또한 상담 시 설정한 실천 과제 실행 여부를 주기적으로 점검하고 추가 정보 제공도 하는 사후 관리도 하고 있습니다.
네. 전문가들이 재무, 또 건강, 여가, 대인관계 이 네 가지 분야에 대해서 재무 영역, 또 비재무 영역 맞춤형 상담을 제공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는 겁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 강의라든지 상담 신청은 어떤 방법을 통해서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노후준비 서비스는 가까운 공단 지사에 방문하시거나 국민연금 노후 서비스 사이트를 이용하시면 되는데요.
네.
노후준비 심층 상담은 전국 40개 거점 지사에만 가능합니다. 특히 교육 등은 전국 16개 거점 지사에만 가능하고요. 제가 근무하고 있는 대구지역본부 노후준비 서비스팀에서는 심층 상담과 강의가 모두 가능합니다. 강의 신청은 주로 기관이나 기업 등 단체에서 전문 강사와 교육 일정이나 내용 등을 조율한 뒤 출강을 요청하고 있고요.
네.
종합 상담은 단체도 가능하고 개별적으로도 신청 가능합니다.
네. 심층 상담은 전국 40개 거점 지사에서만 가능하다. 네.
네.
이렇게 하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이 서비스를 받으시는 분들은 공단 지사로 직접 방문을 하시든지 아니면 국민연금 노후준비 서비스 사이트가 따로 있군요.
네.
네, 이 사이트를 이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강의료라든지 상담료가 따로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어떻습니까?
강의 및 상담은 모두 무료입니다.
네. 네, 그렇군요. 자, 오늘은 국민연금의 노후준비 서비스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오늘도 유익한 정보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국민연금 대구지역본부 이애리 차장이었습니다.